예, 마을 옆 여밭, 동쪽 여밭 이곳 포인트는 수심 얕은 여밭으로 되어 있는데 수심은 대개 한 4m 전후, 조금 떨어지면 5m, 6m까지 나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본격 시즌에는 떼고기 소동도 일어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단지 뭐 지금은 시즌이 조금 이러다 보니까 감성돔이 있다면 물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내만권에는 감성돔 입질이 시작되었지만 이곳 대모도는 아직 조금 이른 듯합니다. 때문에 남들이 찾지 않는 수심 얕은 여밭 포인트를 찾았습니다.
왔다!
첫 캐스팅에 당찬 입질이 찾아왔습니다.
와, 벤치 같은데. 아하, 그래, 차는 게 좀 다르더라. 이 녀석들이 지금 대모도를 포위하고 있어. 치알 좋네.
첫 캐스팅에 한 30 정도 되는 벤치 돌돔이 왔습니다. 참 감새이가 물어야 되는 타임에 그랬는데 아직 시기가 조금 이른지 역시 대모도에 아직까지는 벤치들이 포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감새이 포인트인데 일단 들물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계속 진행해 봅시다. 속았습니다. 참 초반 힘이 좋았는데 막판에 조금 느낌이 다르더니 역시 벤치급 돌돔입니다. 한 30 정도 되겠습니다. 지금처럼 역광 때문에 편광 안경을 쓰더라도 찌가 전혀 보이지 않는 이런 상황에서는 줄을 보고 낚시를 저는 자주 하는데 또 초심자들 같은 경우는 어려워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또 어찌 보면 입질 감도를 확실히 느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고기가 물게 되면은 줄이 느슨해진 줄이 팽팽해지면서 당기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게 입질이 좋을 때는 돔이 물거나 할 때는 그냥 확 가져가기도 하며 예민한 입질에서도 짧게 짧게 반응이 오기도 하는데 그 입질 감도를 느꼈을 때 낚싯대를 살짝 들어주거나 뒷줄을 살짝 잡아주면 그럼 그때 훅 가져가는 경우가 아주 흔한 경우입니다.
곧이은 두 번째 입질이 낚싯대에 전달됩니다.
으쌰! 벤치입니다. 벤치. 느낌이 딱 벤치. 거의 돌돔급이 돌돔급. 아직까지 대모도가 여름 어종 강세인 것 같습니다.
<laughs> 손맛 좋습니다.
감성돔이 물어야 될 타임에 감성돔은 보이지 않아 썰물 포인트로 이동을 결정합니다.
대모도 고기 다 어디가 빛노? 네, 자리를 옮겼습니다. 감성돔 개체수가 느껴지지 않아서 지금 날물 자리로 조금 더 감성돔을 만날 수 있는 곳을 선택하고자 수심 얕은 여밭을 택했습니다. 어차피 살이 물때고 또 초등고기는 여밭에 붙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위치한 곳은 발전소, 대모도 발전소 옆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간출여가 보이는데 날물이 되면 저게 이제 하나의 독립여로 드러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중간중간에 여들이 아주 많이 형성되어 있으며 수심은 대략 한 4, 5m 정도 나옵니다.
시기가 조금 이른 듯하여 초반 시즌 감성돔이 있을 법한 수심 얕은 여밭을 찾았습니다.
후샤! 와, 뭐지? 벤치가. 아, 또 이 힘 많이 쓴다, 야.
원줄을 강하게 가져가던 입질과 함께 녀석은 곧바로 수중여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여로 바로 들어간 모양입니다. 아, 이 줄이 약한데 꼼짝을 안 하네. 아, 얘 박아서 안 나옵니다. 기다려보자. 지금 바늘에 지금 고기가 달려 있습니다. 물고 그대로 쏜살같이 들어갔는데 얘 박은 모양입니다. 제 생각에는 돌돔인 것 같은데. 나왔다, 나왔다. 돌돔인 것 같은데. 아, 또 여러 간다, 안 돼.
돌돔 맞네. 네, 한 40 가까이 되겠습니다. 한 37, 8 정도 돼 보이는데 이 녀석이 쏜살같이 가지고 갔는데 순식간에 여러 박아버리는 바람에 밖에 있다가 나왔습니다. 벤치가 와, 힘 좋네. <laughs> 아, 역시 돌돔 특유의 힘. 네, 한 35 정도 되겠습니다. 네, 지금 상황이 지금 날물이 시작이 되면서 맑은 물이 유입되었는데, 낚시한 지 지금 한 20분 정도 몇 번의 캐스팅 만에 바로 돌돔들이 지금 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류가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제법 빠르게 흘러가는데 여들이 아주 많이 박혀 있는 포인트입니다. 때문에 밑밥과 채비를 멀리 던져서 서서히 깔아앉힌 후에 지금 조류가 오른쪽으로 제법 내려가기 때문에 제 앞쪽에 있는 수중여들을 공략하기 위해서 왼쪽으로 반대쪽으로 멀리 캐스팅해서 지금 채비를 안착시켜 포인트로 진입시키고 있습니다.
조류가 조금 약해진 것을 보고 좀 더 멀리 있는 수중여로 채비를 보냅니다.
아, 아이고, 옆으로 박는다. 여러 박는다. 감새이가 역시 여주위에서 감새이가 딱 무는구나. 작지만 반갑다. 하하. 예, 지금 참 대모도가 지금 감성돔이 지금 아직 소식이 좀 뜸한데 역시 수심 얕은 곳을 공략했는데 예상이 적중인 것 같습니다. 씨알은 잘지만 그래도 반갑습니다. 자, 물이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연결해 봅시다. 네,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그래도 가을 전형적인 가을 감성돔 한 30 정도 되겠습니다. 네, 지금 바다 상황이, 조류 상황이 약간 죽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딱 감성돔이 물기 좋은 조류인데, 아니나 다를까 같은 패턴 속에서 지금 수중여 인근에 근접 스물스물거리는 입질을 받았는데, 또 미약한 입질이다 보니 벤치가 아닐까 싶었는데, 반가운 감성돔입니다.
돌돔이 낚인 곳 뒤 더 먼 곳에 있는 수중여를 공략했는데 작지만 감성돔을 만났습니다.
으쌰! 같은 패턴에 한 마리 물었는데, 감새. 반가운 감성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인데 조류는 멈칫 멈칫거리며 긴장감을 더합니다. 그때
아, 왔습니다. 아, 물이 약해지니까 씨알 좋다 이거. 와, 이 40은 무조건 넘겠다. 와, 당차네. 아, 감새. 역시 물이 약간 죽으니까 감새가 이름 뭅니다. 딱 지금은 감새가 물기 좋은 조류. 으싸.
기어코 고군분투 속 대모도 갯바위의 왕자를 만났습니다.
네, 아, 대모도다운 감성돔. 아, 가을철이라 대물은 아니지만.
대모도가 원래는 지금 시즌인데 올해 따라 너무 늦다 보니까 수온도 높고 또 벤치가 너무 주 어종을 갖다 이루다 보니까 감성돔 낚시가 너무 밑에 있는 거는 같은데 지금 잡아내기가 좀 어렵습니다. 요번에 오늘 정충화 프로가 몇 마리 잡는 거 보니까 요번 사리 지나고 진짜 다음 사리 때는 정확하게 감성돔 들어올 것 같네요.